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챔피언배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돌아야지. 선빵 콩닥콩닥 들어가. 쫄지 말고 콩닥콩닥 들어가야지. 네, 홍코너 신동건, 청코너 민혁. 아, 멀다 좋습니다. 아, 민혁이가 동건이보다 어, 체급도 높고 복싱 경력도 훨씬 많지요. 어, 오늘 동건이 실력 향상을 위해서 주민혁 선수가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습니다. 멀다 두 개. 맞을 때까지 들어가야지. 멀다. 이마로 들이박고 들어가. 그렇지. 옳지. 어, 빠지면 안 돼. 멀다 들어가. 정면으로 들어간 즉 측면으로 치라고 했지. 깨를 부려야지. 첫 주문 맞는 생각에 이마로 안녕하세요 하고 바디부터 치고 올라가. 칠 번, 칠 번, 팔 번 바디부터 치고 올라가는 거. 어, 연타 치고 올라가지. 맞을 때까지. 칠 번, 팔 번 팔 길고 키 꺼내 측면으로 들어가서 옆구리부터 치고 올라가야지. 콩닥콩닥. 어, 그렇지. 옳지. 거기서 끝을 내. 옳지. 어, 물러나면 안 된다. 어, 끝까지 보고 들이받고 들어가. 콩닥. 어깨빵 넣고 들어가. 배부터 치고 올라가야지. 키 크고 발길에는 얼굴 때리면 안 맞는다 했지. 자, 라스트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스톱!